안녕하십니까. 누구보다 빠르게 수익을 챙겨드리겠습니다. BitTX 조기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간만에 영상 올립니다. 영상 보시기에 앞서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누르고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구독 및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에 진짜 계속 말하는데 성함, 휴대폰 번호 적어주시면 제가 관리하고 있는 방으로 입장 도움 드리겠습니다. 무료로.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. 비트코인 잠깐 한번 살펴볼게요. 최근 이틀 동안 거래량이 좀 붙었죠? 하락장에서 계속해서 빠지다가 처음으로 거래가 좀 붙어줘서 생각보다 빠른 추세를 뭐 보여줄 수도 있다. 혹시 지금 불장이 오고 있다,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겠죠? 근데 아직 아닙니다. 아직 거래량이 엄청 세거나 그러지는 않아서 아직까지는 더 지켜봐야 하는 방향이고요. 어느 정도 추세선이 가까워지면 상승 가능성을 보고 거래량이 확실히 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나스닥도 위태위태한 흐름을 보여줬지만 다시금 재차 하락을 보여주면서 전일 강하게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간 상황이었습니다. 원래는 기존 주식이랑 비트코인은 디커플링으로 반대로 간 흐름을 보여줘야 하지만 요즘은 같이 커플링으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. 하지만 현 상황은 변동성이 진짜 워낙 심한 장이기에 뭐 잠깐 올랐다고 해서 뇌동매매 절대로 하시면 안 되겠고요. 현재 구간에서 사지 마시고요. 저점에 가까운지 확인을 하시고 매매를 진행하셔야 합니다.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비트가 뭐 무릎에 왔겠지 하고 사다가 무릎이 아니고 허리일 수도 있고요. 저희가 해야 할 일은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야 하는 것이에요. 바닥인 게 정확히 확인이 되었을 때 올라오면 매수하는 것이 무릎에 사는 것이라 말하고, 고점에서 추세 꺾이는 것 확인하고 매도하는 것이 어깨에 판다라 하는 거 저번에 설명드렸죠. 그걸 제가 해드릴 거예요. 왜? 혼자 못하시잖아요. 못하니까 이 영상 지금 보고 계신 거고요. 빠르게 저희 초고속 수익 매매방 입장에서 눈으로 경험해 보세요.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 없죠? 지금 정말 문의를 많이 주시고 있어서 연락이 조금 늦게 갈 수도 있지만 이런 상황일수록 저희가 똘똘 뭉쳐야 합니다. 제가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파는 거 직접 눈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입장해 주십시오. 지금 종목 추천은 너무 대응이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유튜브로는 언급을 안 해드리고 초고속 수익 매매방에서만 언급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래서 구독자님들께 유료가 아닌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고 입장에서 수익 챙겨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